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다섯 번째 구독자 요청 공부 종목 AJ네트웍스. AJ네트웍스 이름을 들어보면 뭐 네트워크 그 자동차 뭐 아닌가? 이거 뭐 자동차 빌려주고 그거 그거 아닌가? 시총은 이천오백억인 이천오백억에 오천원이다. 이천오백억 나누기 오천삼백 원 하면 주식 수가 나오는데 이거는 내가 계산할 필요 없이 투자 지표를 누르면은 상장 주식수가 사천육백만 주, 외국인은 사 퍼센트, 매출이 일조 원이나 되네. 일조 원의 영업이익이 사, 사백억이니까 영업이익률은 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부채 비율이 높다. 이게 사업성 자체가 고객이 맡겨놓은 예수금도 부채로 잡힐 수도 있는 거니까 어떤 사업이 있냐에 따라서 이제 부채 비율이 나뉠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부채가 높다, 맞지? 자, 퍼는 팔이 나온다. 한번 보자. AJ네트웍스 일주일 차트, 삼 개월 차트, 일 년 차트, 삼 년 차트, 오 년 차트, 십 년 차트. 십오 년에 상장을 했고 그때 상장하자마자 언제 상장했노? 십오 년 팔월에 상장을 해서 십오 년 팔월, 이게 팔월 맞지? 팔월 상장해서 시월에 두 달 동안 어 거의 육천 원, 오천 얼마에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다가 이제 지금 전고점을 못 찍고 코로나 팬데믹 때는 천팔백 원까지 가는 구십 퍼센트의 하락을 보이다가 지금은 어 우상향해서 오천삼백 원 되어 있는 이제 오 년 정도, 칠 년 정도 된 회사. 야, 그럼 이게 일조 가까이도 갔었단 말이가. 이게 어떻게 돼야 되지? 팔십 퍼센트 상승이면은 한 오천억 가까이도 갔었단 말이래, 맞지? 야, 자, 뉴스 한번 볼까, 어떤 건지. 영업이 팔레트 사업부, 팔레트, 파레트, 행복박스, 탄탄대로, 폴란드 진출, 에이제이 오토 파킹 시스템, 장기 신용 등급 일 조 오, 일 점 오조 규모, 유리벽 충돌 막아요. 뭔데 이거? 뭔 회사고? 에이제이 네트워크 렌탈 서비스, 렌탈 맞는 것 같은데 이거만 봐서 모르겠다, 맞지? 다시 신용등급은 B triple 등급, 문덕영 외 사 인이 오십삼 퍼센트 지분, 문덕영, 문지희, 회, 문선우 이렇게 해서 특수관계자들이 오십삼 퍼센트, 어센타 사모투자 조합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자사주 사 퍼센트. 이렌텍으로 설립되었으나 이렌텍, 이렌텍, 이렌텍은 아주 L, 아주 엘엔에프 홀딩스 주식회사로 합수합병하면서 상호를 에이제이 네트웍스로 변경한다. 이렌텍 동, 렌탈 부분, 창고 및 유통 부분, 기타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다. 렌탈은 팔레트나 아이티기기, 건설 장비 이런 걸 렌탈하고, 창고 유통 부분은 냉동, 냉장 창고, 임대, 유류, 도소매, 전기, 전산기기 유통 이런 거. 어, 연간 매출을 봤을 때 십, 이게 상장이 언제 됐노?
상장, 아, 그건 다음에 나오네. 자, 매출이 팔천억, 일조, 일조, 팔천칠백억, 일조. 이십이 년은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이천구백억, 오천칠백억, 구천, 일조 넘겠네. 맞지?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조 넘겠다. 매출이, 예상 매출이. 그럼 요 일조 넘는데 분기 이백억에 이천팔백억에 이백억이면 팔 퍼센트 정도 되잖아. 영업이익률 칠 퍼센트 정도 되네. 사 퍼센트 넘겠네. 영업이익률도 상승됐다. 맞지? 어, 영업이익률도 상승됐고, 부채 총계는 구천구백억에서 일조 천억으로 자본금은 변동사항이 없고, 이자 발생 부채가 팔천팔백억에서 구천칠백억, 천억 정도 증가했고, 부채 비율은 이백칠십 퍼센트에서 이백칠십사 퍼센트, 별 변동은 없고, 유보율은 칠백팔십 퍼센트. 이자를 내는 게 구천칠백억, 구천칠백억, 구천칠백억의 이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잡으면 일, 십 퍼센트 잡으면 구백칠십억, 일 퍼센트 잡으면 구십칠억, 삼 퍼센트 잡으면 삼, 구, 이십칠, 삼백억, 사 퍼센트 잡으면 사백억. 얘도 순이익이 얼만데? 사백억. 연간, 연간으로 보면 순이익 사백억. 아, 이자 내고 나면 뭐 남는 거 별로 없다, 맞지? 그래도 한 삼백억 그렇게 남네. 사 퍼센트 정도 잡는다 하더라도 배당 성향은 순이익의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를 배당으로 줬다. 그래서 어, 어떨 때는 사 점 구 퍼센트, 어떨 때는 육 퍼센트, 어떨 때는 사 점 오 퍼센트, 어떨 때는 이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받아가는 회사. 조금 더 들어가서 기업 개요를 눌러보면은 이천 년에 설립되어서 십오 년에 상장, 이천 년에 렌탈 오십일, 창고 유통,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 평균 근속연수는 오 점 일 년, 렌탈 매출, 상품 매출, 냉장 이런 것들, 수출은 거의 되는 게 없고, 어, 요 보면 관계사가 골프 아카데미, 월드 렌트카 거의 다 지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거의 가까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 이 중에 자산이 제일 큰 게 냉장 창고 에이제이 토탈이 칠백십억짜리, 그리고 건설 토목 기계 임대 백삼십삼억짜리, 건설 장비 백구십팔억짜리, 그리고 유류창, 유류 판매 자동차 세차 사백육십억짜리, 주차 설비 제조 시공, 주차 설비 시공 제조, 여기 오토, 오택도 있었잖아, 맞지? 삼백육십억, 아이티 서비스 이백삼십칠억, 냉장 창고 임대 육백사억, 냉장 창고 임대 하노이 베트남, 베트남에서 하고 있네 팔십육억, 금융업 이것들 뭐 이런 하는 게 많아 이백구십육억. 야, 이것들 뭐 하는 게 많다, 맞지? 연결 대상 회사 손 벌려 놓은 건 많고, 요거만 봤을 때는 안 나온다. 뭔가 뭐가 하는지 홈페이지 한번 보자. 홈페이지 보면은 에이제이 렌탈 회사 소개, 사업 소개, 아이티 부분, 자산관리 발주 시스템, 팔레트 사업 이런 것들 자세히 보기, 팔레트, 팔레트 제품, 제품 안내 이런 거, 팔레트, 팔레트 표준형 제지용 뭐 이런 거, 팔레트, 팔레트, 지게차 제품, 지게차 이런 것들, 이것들을 자기가들이 만든 게 아니라 이게 그 유통하는 거잖아, 맞지? 제품, 피씨, 피씨는 뭔데? 이런 걸 유통하는 거, 에이제이 렌탈, 생활가전, 이런 생활가전을 유통, 이게 돈이 되나? 디스플레이 솔루션 왜 이게 뭔 돈이 되노? 한컴 오피스도 알약 이런 것들도 유통한단 말이야. 야, 이거 뭐 건, 물류 부자재, 탄성 랩, 테이프, 비닐봉투, 장갑, 야, 이런 것들이 사업된 돈이 된다고? 제품 안내, 건설 장비, 건설 장비는 뭔데? 아, 이런 것들, 스카이 잭, 이렇게 이게 고소차, 고소사다리 이런 거, 이런 게 돈이 된다고? 좀 신기한데 제품이. 기타 산업 장비, 아스트라코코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자, 지게차, 지게차는 말 그대로 지게차지. 사업 분야 아이티 device, 아이티 device 뭔데? 아이티 제품. 아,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한다는 건데? 유통한단 말이가. 사업 분야 팔레트 물류기기 아까 전에 봤던 거고. 그리고 건설 장비. 야, 이 아들 건설 국내 최다 건설 장비 즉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물류를 건설 장비, 건설 장비 카탈로그를 보면은 이런 거, 고소차, 천안 지점에 이렇게 있고, 지게차 이런 거, 건설 장비 이런 것들을 납품해주는 수중형 배터리형 이런 것들을 납품해준다. 그, 하, 이거 근데 이게 뭐, 뭐, 왜, 왜 이게 투자정보 아이알 자료? 이십이 년 삼 분기 아이알 자료 한번 볼까? 아이알 자료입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 한번 보자. 한번 보자. 보자. 뭔지. 렌탈 AJ네트웍스 삼 분기 필요 없고, 지, 직원 오백사십 명, 건설 장비 일 위, 팔레트 국내 렌탈 이 위, 팔레트를 사지 않고 렌탈 해주네. 아이티 국내 일 위, 삼성 이런 데다 렌탈하는 모양이다, 맞지? 물류를 렌탈하는 모양이다. 사업부 통합, 아이티 기기, 팔레트 고수 장비 이런 거를 전국적으로 이제 물류를 해서 그거 사용료를 뭐라 해야 되나, 이걸 렌탈은 그거잖아, 맞지? 사용하고 뭐 달달이 주는 거. 그러다 보니까 부채 비율, 고객이 맡겨놓은 보증금 같은 것도 부채로 잡힐 수 있으니까 그래서 높을 수도 있겠다, 맞지? 영업이익, 렌탈 자산, 수익 증가 뭐 이런 거니까 사업성은 나쁘지는 않는데 뭐 이렇게 폭발적인 그가 나올 수 있는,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다, 맞지? 이건 무슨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이거 내수용이지. 가만 피알 아까 전에 팔 정도 나왔는 거는 적당한. 팔레트 부분의 마켓 쉐어가 한 삼십 퍼센트, 아이티 부분도 삼십 퍼센트 마켓 쉐어, 건설 장비는 만 이천삼백 대를 마켓 쉐어 일 위, 팔천팔백 대를 보유. 야, 맞지? 그러니까 이제 건설 장비를 대여 조금 신기하다, 신기해. 경영 실적, 영업이익률, 하여튼 중요 이슈. 야, 이거 에이제이 네트웍스가 팔레트, 렌탈, 창고, 기타 다 가지고 있단 말이잖아. 비핵심 자산, 지분 매각, 부채율 추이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자회사 매각 현황, 언제 매각했는데 지금 에이제이 셀카, 에이제이 캐피탈 파트너스, 에이제이 파크, 에이제이 토탈 이렇게 매각 차익을 발생되었다. 리스크 감소 turnaround, 에이제이 토탈 날리고 날리고 뭐 이렇게 한다는 뭐니 인적 분할 자회사를 하고 있다. 재무제표 요약 감사합니다. 자, 완료. 요거만 봐가지고는 어, 참 그냥 고만고만한, 그러면 내수용이라고 보고 다시 이거 들어가면은 얘들이 아까 전에 피알이 얼마 나왔지? 분기별로 볼까? 자, 피알이 분기로 봤을 때 피알 있나? 십 정도 나왔네. 삼, 삼, 십. 삼, 삼, 십이면은 십육 나누기 삼. 십육 나누기 삼. 십육 나누기 삼은 플러스는 뭐 해야 되나 이거? 십육 나누기 삼 플러스 곱하기 사를 해야 되나? 어? 더하기 십, 어, 이거 근데 갑자기 산수가 안 된다. 사 등분을 하려 그러면 평균, <laughs> 평균 한 번 더 넣고 하면 되겠지. 피알, 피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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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정도? 오 정도? 평균값 오 더하기 오, 평균값 십. 아이, 계산이 안 된다. 환장하겠네. 계산이 안 된다. 그러면 요번에 실적 났는 거 보고 계산해 볼게. 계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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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적 났는 거 보고 계산해 보자. 요거 지금 언제 거고 이십이 분기 삼 분기 거니까 손익계산서 영업이익 영업 그거 당기순이익 삼백이십억 칠백사십, 아 요거는 삼 분기 삼백이십억이지 이거 일, 이, 삼 분기 포괄 포괄손익 별도, 별도인데 연결, 어, 연결이네. 삼 분기 당기순 삼백구억 맞네. 삼백구억 나누기 주식수, 얘들 주식수 얼마였노? 사천육백만 주. 삼백구억, 삼백구억, 십일 승, 십 승, 삼, 삼백구억. 어렵다. 삼백구, 삼억 구천, 삼십구억, 삼백구억 나누기 사천육백만 주, 사천육백팔십이만 주는 주, 그 한 주당 이피에스가 육백오십구 원 나누기 삼는 플러스 육백오십구는 팔백팔십 원 정도가 이피에스 나온다고 보면은 주당 순이익이 한 구백 원 잡자. 좋다. 구백 원 잡고 지금 주가가 오천삼백 원이니까 오천삼백칠십 원 나누기 구백 원 잡으면은 피알 육, 오, 육, 내수용이라고 봤을 때 오, 육이면 적당, 적당 조금 싸다라고 볼 수도 있고, 이거는 꾸준한 사업을 계속 내수 렌탈해주고 렌탈해주고 하니까 계속 자기 그 렌탈해가는 회사가 살 거 아니면 계속 쓸 거니까 어, 계속적인 소비는 일어날 것 같고 적당한 가격인 것 같은데, 이게 그렇다고 이게 폭발적으로 뭐 성장하고 그럴 만한 끈디기는 유통하고 이런 게 무슨 있겠노, 맞지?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뭔가 이렇게 폭발적인 그런 거는 보이진 않지만 뭐 그냥 회사는 꼬박꼬박. 그럼 배당주로 본다라면 배당, 아까 배당 얼마나 났더라? 배당주로 본다라면 연간 배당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육 퍼센트, 이땐 주가가 떨어졌겠지. 사 퍼센트, 한 사 퍼센트, 오 년 평균 하면은 한 일, 이, 얼마야? 팔, 구, 십삼, 십칠, 십칠 나누기 오. 평균 한 삼 점 사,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는 배당주. 어, 퍼는 한 육 정도 나오고, 맞지? 퍼 얼마 나왔나 아까 전에? 퍼가 오 점 구, 육 좀 못 되는 수치가 나왔고, 배당은 삼 퍼센트 정도 나왔고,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는. 근데 이게 부채가 얘들이 전혀 사업 설명을 못 봐서 그런데, 부채가 어 그냥 그 보증금식으로 이게 렌탈해 가기 때문에, 내가 그냥 간단히 드는 생각은 렌탈해 가기 때문에 보증금 맡기고 렌탈비를 얼마씩 지급하고 할 거거든. 그럼 그게 부채로 잡혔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맞지? 자기들이 렌 아니면은 진짜 자기들도 이제 빌려주기 위해서 뭔가를 많이 사놨다가 렌탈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부채 잡을 수도 있고, 그거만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어, 에이제이 네트웍스는 여기까지 끝.